수어 습관 문결입니다.
수어 습관 문혁입니다. 자, 오늘 배울 수어는
감기,
감기 조심하세요. 네, 오늘 감기 조심하세요 수어 어떻게 할까요?
감기,
자, 감기라는 수어는 어떻게 하냐면, 감기 나면 뭐 비슷했어요.
클,
감기가 처음에 들리면 제일 먼저 시작되는 게 뭐죠?
목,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나거나 콧물이 나거나. 그럼 셋 중에 하나가 수화겠죠. 자, 수화는 뭐로 하냐면 콧물로 합니다. 그래서 손가락 두 개를, 콧구멍 찌르면 안 되고 손가락 두 개를 코 앞에다 대고 여기서 여기만 요만큼만 내리면 돼요. 그래서 손가락을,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감기라는 수어입니다. 여기를 대야 될까요? 안 대야 될까요?
돼요.
손을 대면은 좋고 손을 못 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손을 안 대고 그냥 코 앞에서 이렇게 콧물이 흐르는 거를 표현만 해줘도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 감기라는 수어는 감기. 자, 조심하다라는 수어는 어떻게 하냐면 주먹을 두 개 쥐고 위아래로 해서 가슴에다가 살짝 부딪혀요. 살짝. 네. 그러면서 몸으로는 표정으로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laughs> 자, 조심하세요. 그러면 돼요.
조심하세요.
됐어요? 그러면 자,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CF 들어오겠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이거 나오겠는데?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다시 한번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감기 조심할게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저는 감기 조심할게요.
몸을, <laughs> 그렇지. 살짝만. 그냥 이렇게 몸 전체를 살짝만.
조심할게요.
아, 저 감기 조심할게요. 예. 그러면,
저 감기 조심할게요.
자, 그러면 아빠한테 감기 조심하세요 해봐.
감기 조심하세요.
아, 그러면 아빠는, 아, 감기 조심할게요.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밀고, 앞으로 몸은 뒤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 할 때는 질문, 뒤로 할 때는 대답, 이런 느낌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화 어떻게 한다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끝내도록 하죠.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같이 해봅시다. 시작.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끝.